이해 유월, 일본 도쿄에선 한일 양국 정부가 한일협정을 체결하고 정식으로 조인식을 가졌다.
두 나라 대표단과 많은 귀빈들이 입회한 가운데 한국 이동원 외무부 장관과 일본 시나이 사부로 외무대신이 각각 조인했습니다. 이로써 일본은 앞으로 십 년간 칠백오십억 원 상당의 경제협력을 제공하고 오백억 원 상당의 재정차관을 이십 년 상환으로 마련할 것입니다.
일제 침략에 대한 일본의 공식 사과도 없이 진행된 이 협정이 민족적 자존심을 팔아넘기는 굴욕적인 외교라는 국내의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한일 국교 정상화를 위한 기본 조약과 협정이 이날 조인된 것이다.
또한 일본은 민간 차관으로 칠백오십억 원 상당의 신용거래로 한국의 민간기업의 투자를 도울 것입니다. 이 대신 한국은 수십 년에 걸친 일본의 강정과 전쟁에서 입은 손해 청구는 전부 철회하기로 동의했습니다.
이 박사 유해는 아침 여덟 시 이화장을 떠나 삼군의장대에 의해 운구됐는데 지난날 대통령 직으로부터 하야하던 날과는 달리 이날의 이화동 거리에는 수많은 시민들의 울음이 구슬프게 울려 퍼졌습니다.
칠월 십구일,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으로 십이 년간 재임했던 이승만이 구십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이 박사 유해는 오백칠십삼 개의 만장을 앞세우고 백만 인파의 정성을 받으면서 동작동 국립묘지로 향했는데 운구 행렬은 일 킬로미터나 뻗쳤습니다.
하와이로 망명을 떠난 지 오 년 만의 일이었다.
이 길은 이 박사가 반세기 동안의 망명에서 팔일오 광복과 더불어 금이 환영하던 길이며 조국의 발전을 위해 동분서주하던 길이었고 또한 하와이로 향했던 새벽의 망명길이기도 합니다. 무려 일곱 시간의 도보 끝에 유해는 네 시 사십오 분 동작동 국립묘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동안 수차례 귀국 의사를 밝혀왔던 이승만은 결국 세상을 떠난 뒤에야 조국의 품에 안길 수 있었다.
다섯 시 사십 분 영결식에 이어 이 박사 이영구는 한강수 굽어 보이는 홍작봉 유택에 하관되어 그리웠던 조국 땅에 영면하게 되었습니다.